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입니다. 자, 오늘은요 오랜만에 광교호수공원으로 나왔습니다. 겨울이라서 확실히 널널하네요. 여기 여름에는 주차장이 꽉 차는데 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광교호수공원에 제가 나온 이유는요, 짠, 바로 저겁니다. 저 탑을 한번 제가 전망대거든요. 저걸 리뷰를 해드릴 텐데, 저게 독일에 있는 거를 그대로 수원에 copy and paste를 한 건데, 저게 어떤 건지 자세하게 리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독일에 있는 탑이 한국에도 있다. 자, 별나라 지식의 별. 자, 바로 <laugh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직방탈 출동! 아, 이거 보십시오. 천에 나무가 다 죽어가지고 완전히 잎사귀가 하나도 없네요. 뭐 당연하겠죠. 겨울이라 그런데. 그리고 여러분 팁을 드리면 저기 보이십니까? 광교 푸른 도서관. 저게 또 엄청 view가 괜찮은 도서관입니다. 저기도 아이들 책 보러 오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 일기 신도시마다 다 호수공원이 하나씩 있잖아요. 평촌에도, 아, 평촌에는 호수공원이 없구나. 일산에도 호수공원이 있고 분당에도 율동공원이 있는데, 광교는 2기 신도시니까 2기 신도시 중에서는 청라에 있을 테고, 그쵸? 청라에도 큰 호수 있잖아요. 송도에도 센트럴파크에 있구나. 아무튼 호수공원이 다 있는데 광교 호수공원이 그 중에서 제일 으뜸입니다, 여러분. 야, 여기 제가 여기저기 리뷰 많이 해드렸는데 광교만큼 이렇게 잘 해놓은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옛날에 원천 호수를, 그쵸? 원천 저수지를 광교 호수로 만든 건데, 신대 저수지랑 이렇게 두 군데가 있잖아요. 근데 너무 잘 해놨어요. 이런 것도 보시면은 도서관도 지하 주차장도 여기 있구나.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 오늘은 왠지 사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저 타워를 갈 거기 때문에 도서관도 한번 가볼까요? 안에 살짝 보여드릴게요. 야, 이런 책들이 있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바로 저기입니다. 약간 저런 데다가 펜션 같은 거 해놓으면 잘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근처에 그것도 있습니다. 그 야영장도 좀 예약이 좀 빡세긴 하는데 야영장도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아, 여기서 이렇게 책 빌려다가 보시는 분들이 있구나. 저기 책 반납하러 오셨나봐요. 아, 여긴 특이하게 금요일날 휴관이네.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스타필드 같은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너무 잘 돼 있지 않습니까? 이런 느낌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view가 이렇게 딱 보이게끔 돼 있고, 오, 여기 보니까 view 카페가 있네요. 카페가 있어서 좋네. 여기는 어린이 자료실 해가지고 책 소독기도 있고, 자, 보십시오. 와, 저 야외도 있어. 대박. 자, 이렇게 테라스 해가지고 쭉 가시면은 야외 테라스도 있습니다. 문 열어놨을래나? 야, 여기 진짜 괜찮네. 야, 이런 공간도 있고 별게 다 있어. 아, 아닌가? 오, 나갈 수 있습니다. 야, 너무 좋다. 너무 잘해놨습니다, 여러분. 광교 푸른숲 도서관. 야, 이런데 와가지고 도시락을 먹어도 될래나? 아무튼 그리고 앞에 보시면 광활한 또 주차장이 있지 않겠습니까? 저기 광교 복합체육센터 오픈했나 봅니다. 여기 저 안에 막 수영장도 생기고 그러는 것 같던데. 와, 그리고 사실 여기가 지금 메인이 아니고 저 뒤로 넘어가야 되죠. 그래서 광교 푸른숲 도서관이랑 타워랑 이렇게 같이 오늘은 리뷰를 해드리고 있어요. 오, 이런 작품 같은 것도 있네. 여기는 와가지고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시간 보내기 너무 좋네요. 아, 여기 뷰 카페도 있는데 도서관에 있는 카페치고 너무 괜찮네요. 조용하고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가야 되겠는데? 야, 이 자리가 진짜 좋네. 오, 뷰를 보면서 산을 보면서 있습니다. 저도 한 잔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커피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메리카노는 3,900원 주문. 이 주차장이 1시간은 무료고 나머지는 10분에 100원이면은 뭐 엄청 저렴하네요. 자, 이쪽으로 나오면 이제 호수가 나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야, 여기 이쪽이 또 대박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밑으로 쭉 내려지는 이제 구릉지 같은 느낌이 있는데, 여름에 또 여기서 돗자리 깔고 노시는 분들이 엄청나죠. 자, 여기 보시면은 돗자리 존이에요. 그리고 저쪽에 이제 바닥 호수공원이 있어가지고 저기서도 막 애들 엄청나게 좋아하죠. 자, 이제 대망의 타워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전망대입니다, 이게. 와, 이게 무슨 독일의 어디 되게 유명한 또 그 타워를 그대로 이제 카피했다고 하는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메인인데 아무튼 요거랑 도서관이랑 같이 있어서 좋네요. 오, 여기도 뭐 이런 공간 있고 이쪽으로도 한번 가볼까요? 뭔가가 엄청 많아요. 야, 여기 딱 크리스마스 조명 해놨으면 너무 이쁠 뻔했네. 생태 환경 체험 교육관에서 수업을 진행하는 야외 학습장이네요. 아, 여기다 이렇게 심어놓고서 학습하는 거구나. 별건 아니었어요. 야, 하지만은 너무 좋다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좀 날이가 풀려서 그런지 사람들이 좀 나오셨네. 이쪽은 법조타운, 그쵸? 저쪽에서 이전을 했죠. 야, 그 다음에 중흥 S클래스도 있고, 이 동네 뭐, 지금 호수가 얼은 것 같은데? 아닌가? 살짝 얼은 것 같죠? 그쵸? 와. 자, 이제 빨리 올라갈게요. 계속 이거저거 보여드리는 대로 드리느냐고 메인을 못 보고 있어요. 자, 여기는 좋은 점이 쌍화차를 팔고 있어요. 1층에. 그래서 어르신들이 오기가 좋습니다. 저 보십시오. 정읍 쌍화차도 팔고, 이쪽에서 전망대 보면서 차 드시면 되고. 자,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시관도 있고 쉼터도 있고 전망층도 있는데, 일단 전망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무래도 4층으로 가야겠죠. 짠, 이렇게 열리면은 올라가면 됩니다. 4층으로. 운영시간 있네. 아, 이게 프라이부르크 맞습니다. 이게 이겁니다. 이거 프라이부르크 아닌가? 이건 여긴 것 같고. 자, 퇴장은 9시 45분까지. 늦게까지 하네. 9월에는 뭐 11시까지 합니다. 연중 무휴래요. 그러니까 명절에들 부모님들 오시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이거 타시면 되겠네. 오, 쌍화차 8,000원. 여기 다 홍보하고 있고요. 호두과자 세트 14,000원. 가족 관람 세트 괜찮네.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14,000원이면은 뭐 괜찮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나가시면은 짜자잔, 이런 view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아, 얼마나 시원하고 좋습니까, 여러분. 오, 여기 도서관도 보이고, 그 다음에 복합체육센터도 보이고, 야, 이렇게 시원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여기 와야 돼요. 아, 호수가 얼었네. 어떻게 이 날씨에 어는구나. 저기는 이제 아직 덜 얼긴 했는데 얼었습니다. 얼었어요. 아, 여기가 바닥분수입니다, 여러분. 그 유명한, 여기서 진짜 여기 놀만 하거든요. 여기도 제가 리뷰해드렸는데 여기 와서 노십시오. 야, 여기 바닥에서 물 쭉쭉쭉쭉 나오는데 클래스가 달라요. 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안내가 나와 있네. 이게 원천 호수구, 그 다음에 호수 초등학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이 시청 쪽이고, 이 경기대학교. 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미세먼지가 있어가지고 공기가 그렇게 좋진 않군요. 그 다음에 또 팁을 드리면은 저길 겁니다. 아마 이 건물 SK뷰 여기 꼭대기에 또 그 유명한 또 스타벅스가 있대요. 그래서 이따가 이것도 따로 리뷰를 해드릴 텐데, 그러니까 탑층에 몇 층인지는 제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40몇 층이었던 것 같긴 하는데, 저기 스타벅스가 또 되게 엄청 유명한, 또 해운대에 가면은 거기 LCT에 또 스타벅스 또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스타벅스 있잖아요. 근데 여기도 나름 높은 스타벅스 있으니까 여기도 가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이제 갤러리아 백화점 아니겠습니까? 하나 포레나랑 이게 같이 생긴 건데, 아무튼 여기 구경할 거 많으니까 놀러 오십시오. 이야, 얼마나 좋습니까? 자, 여기는 전망대라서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도는 거고요.
뭐 이쪽으로도 반대쪽으로 갈 수 있고, 여기는 실내는 없습니다. 야외만 이렇게 되어 있는 거라서. 자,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이렇게 내려갈 때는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짜잔. 그러면은 이쪽으로 내려가면 무슨 전시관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가서 엘리베이터로 가지 마시고 걸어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됩니다. 와, 어우, 생각보다 되게 빙글빙글하네. 이런 거 참 잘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죠? 아, 근데 왜 이렇게 한 층이 높아? 뭐 끝도 없이 내려가네. 아, 이러다 1층까지 가는 거 아닙니까? 야, 이거 아닌데. 이제 거의 다 올 것 같은데. 계속 내려가네요. 계속. 야, 이게 층이 상당히 높구나. 와. 자, 여기가 3층. 와, 여기가 전망 쉼터래요. 여기도 뭐 그렇게 엄청 차이점은 없지만, 야, 이렇게 한 층이 높아? 안 되겠습니다. 바로 전시관으로 이동할게요. 여기는 뭐 별게 없군요. 다시 쭉쭉쭉쭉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올라올 때 운동 되겠는데요. 하도 높아가지고. 와, 근데 진짜 view 하나는 탁 트이고 너무 좋네. 야, 저런 데 살면 너무 좋겠습니다. 중흥 S클래스 호수view. 자, 여기가 바로 전시관입니다. 자, 놀라지 마십시오. 생긴 건 그냥 무슨 창고처럼 생겼는데 전시관이에요. 문을 이렇게 만들으셨을까? 무슨 창고같이, 그쵸? 그냥 열고 짜잔 들어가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옛날 이제 사진 같은 거, 아니, 최근 사진이구나. 자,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전 같은 거 한 거. 야, 이런 거 이쁘다. 강아지 풀. 자, 가을엔 이런 모습이고. 와, 해바라기가 있네. 오, 와우, 이런 것도 있고. 어반 랩이 분수래요. 오, 이때 한창 공사할 때네, 아이파크. 야, 이거 사진 잘 찍었다. 이쁘다. 오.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어? 여기서 찍은 건가 보구나. 이거 아까 바닥 분수. 야, 잘 찍었네. 이런 거 있고요. 여기 이제 전망대에 관한, 오, 이게 옛날 모습입니다, 여러분. 야, 이때 옛날에 놀러왔던 기억 나는데, 초등학교 때 일로 소풍 왔었는데, 오리배 타고 나름 이제 유원지 느낌으로. 오, 야, 진짜 생각보다 엄청 컸구나.
오, 자, 이런 느낌. 야, 이런 것도 있었네. 오, 그리고 옛날에도 아파트는 있었네요. 멀리. 야, 이런 게 있었구나. 이 92년도네. 92년도에도 이런 아파트가 있었고 유원지가 있었군요. 짠! 그리고 바로 이겁니다. 프라이부르크 전망대. 이게 이제 프라이부르크 오리지널인데 좀 완전 똑같이 만들어놨죠? 비슷하게. 이거는 광교호수공원, 독일의 환경수도. 자, 이렇게 하는데 86년도 조성된 호수공원을 조망할 수 있는 거래요. 95년도 거 그거를 벤치마킹 한 거랍니다. 이렇게 한 겁니다. 오, 이 사람이 독일 부시장이 와가지고 기념하러도 왔구나. 여기는 전경이 이렇대요. 프라이부르크는 딱 올라가면 이렇게 보이나 봐요. 이야, 이게 훨씬 낫네. 자, 이렇게 있어가지고 사진도 보러 오시면 되고, 안에는 조금 춥군요. 사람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자, 사진 같은 것도 많으니까 이렇게 보시면서 한 바퀴 쭉 도시면 됩니다. 어? 아, 한 바퀴 돌았구나. 자, 다시 나가야 되는데 나갈 때도 창고 같은 문을 열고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광교호수공원에 있는 전망대 리뷰해 드렸는데요. 도서관도 있으니까 책도 보고 전망대 와서 이렇게 딱 멀리 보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한번 놀러 오셔서 조금 있으면 이제 또 날씨 또 풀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다가 봄 가고 여름 후딱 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부지런히 주말마다 움직이시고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알찬 주말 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도 또 좋은 곳으로 인사드리면서 직방탈이었습니다.